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우리 20절부터 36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떠한 죽음인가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30대 초반에 지금 제가 섬기는 교회에 부임했을 때 한 가지 재밌고 충격적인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권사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은 70세가 넘으셨습니다. 봉고차로 심방을 갈 때가 되면 우리 권사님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시는데 그 대화의 주제가 바로 죽음입니다. 나 먼저 묻어달라고, 그리고 나서 당신이 죽으라고. 젊은이들 같으면 굉장히 상처를 받았을 텐데 그분들은 죽음을 가지고 농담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오는 봉고차에서 어떤 권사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너 차례라고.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섬찟했는데 차 안에서 참 웃음의 꽃이 피었습니다. 어떻게 죽음을 가지고 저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 나도 저분들 나이가 되면 죽음에 대한 대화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 제자들에게 자신이 어떠한 죽음을 맞게 될 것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2장 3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떠한 죽음으로 죽음을 맞게 될 것인지를 이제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군중들이 의아해했습니다. 그리고 34절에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당시에 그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그분은 죽지도 아니하시고 영원한 권세로 통치할 것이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1245쪽이 되겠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 다니엘서 보면 장차 오실 그 메시아 그분은 참 영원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고 그분의 나라는 참 멸망하지 않는다. 그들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믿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다른 부분이 많이 언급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고 싶지 않아서 건너뛸 때가 있습니다. 정말 메시아의 영원한 권세가 언급된 성경의 예언도 있지만 메시아가 고난을 받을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53장, 참 메시아가 고난당할 것을 우리 예언하는 그 말씀을 그들은 까마득이 잊어버리고 그것을 놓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에 보면 메시아는 죽지 않고 영원히 계신다 그랬는데 왜 당신은 자꾸 죽음에 대해서 언급을 하십니까? 오늘 본문 우리 요한복음 12장 20절에 있는 말씀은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유월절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가운데 헬라인, 즉 그리스인 몇몇 사람들이 벳새다 사람, 또 갈릴리 출신 그 빌립에게 우리가 좀 예수님을 뵐 수 있도록 좀 주선해 주십시오 부탁을 합니다. 왜 해필이면 빌립에게 부탁했을까요? 빌립이란 이름이 그리스 이름이기 때문에 아마 자기들을 잘 이해하고 또 가까이 하기가 조금 이렇게 쉬웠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빌립은 이 안드레에게 지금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을 뵈려고 하는데 우리가 좀 주선하자고, 그래서 그 사실을 이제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오늘 본문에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사건은 그 다음 24절에 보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그 영광을 연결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두 번째 그 의미는 헬라인 사람 몇몇이 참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심지어 흥분할 정도로 반가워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려고 하는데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찾아왔다는 사실이 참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목회자인 저나 다른 많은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보통 예배를 드리는데 새로운 우리 성도들이 한 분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면 얼마나 기쁘고 업이 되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온 인류가 구원받을 것을 그토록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방인이 예수님을 찾아오셨다는 그 사실, 앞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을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영광을 연결시키고 계신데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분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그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그렇게 그들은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며칠 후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시는데요. 참 이런 시점에서 예수님은 이 그리스 사람 몇몇의 방문이 큰 기쁨이고 자랑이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만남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말씀이 알듯 알듯 하면서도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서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을 미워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고 자신의 의와 공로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생명을 얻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자기 방식을 포기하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믿는 자는, 또 자기 방식을 포기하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자기를 환호하는 많은 사람들 향해서 너희 정말 나를 믿고 나를 따르려면 나를 섬겨라. 나를 정말 믿는다면 나를 따르라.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많지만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는 사람은 대단히 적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편일까요? 26절에 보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단계에 머물지 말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시는 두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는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즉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 예수님을 섬길 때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우리는 단순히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믿음의 아들과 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분위기를 바꾸시면서 민망해 하시고 힘들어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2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예수님께서 참 인성을 가지신 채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하실 때에 아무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려고 하실 때에 그 심령이 민망하고 고통스러우셨습니다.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냐고. 하나님, 아버지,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십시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막상 십자가를 지시려고 하실 때에 할 수 있으면 이 고난의 잔을 면하게 해 주십시오 하는 주님의 심정, 그분은 인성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탄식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주는 아픔과 고통에 굴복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결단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러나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지만 그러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이런 분도 있지만 상황과 환경과 우리의 마음까지도 힘들지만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주님의 말씀 편에서는 말씀이 결론이 되게 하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제가 십자가의 고난의 잔을 마시겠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우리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참 놀라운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영화롭게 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 뭘까요? 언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성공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즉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사건 전에도 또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십자가 지시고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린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즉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내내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또 그 이후에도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은 성공도 실패도 고난도 역경도 그 아픈 과정도 그 모든 걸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늘에서 이 음성이 들렸지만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들은 듣질 못했습니다. 29절에 보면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기도 하니, 그들은 그 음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울었다. 또 천사가 말했다. 이 정도로 그들은 지나쳐버린 것입니다. 예수께서 안타까워하십니다. 하늘에서 이 음성이 들린 것은, 소리가 들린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너희를 위한 것이다. 근데 너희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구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께 직접 말씀하셔도 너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구나. 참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우리 31절, 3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뭘까요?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난다는 의미가 뭘까요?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 정치, 사회, 경제적인 이 모든 것에서 부패와 타락을 부추깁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부활 사건을 통해서 사단의 권세가 진멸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즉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부활 승천하시면 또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5절, 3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지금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시는 그동안 그것이 바로 빛이, 생명의 빛이 있는 동안입니다. 이 생명의 빛이 있는 동안에 너희들이 빛을 믿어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빛의 아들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는 빛의 아들과 딸이 되길 원합니다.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을 믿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이 온통 어두움에 붙잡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정치인도 누가 바뀐다고 이 세상에 소망이 있을까요? 물론 어떤 통치자가 정치하는 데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그러나 이 세상은 통치자들은 죄성과 자기 욕심이 강하기 때문에 늘 한계가 있습니다. 기대는 하지만은 늘 어두움에 붙잡혀 있습니다. 어두움에 붙잡히는 사람은 삶의 목적을 상실하고 정말 국민을 위한 게 뭔지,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한 게 뭔지 안다고 하지만은 알지를 못합니다. 정말 이 세상의 진정한 소망은 빛 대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을 발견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두운 가운데 좌절하고 낙망하며 두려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빛 되신 주님을 믿고 빛 되신 주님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